안녕하세요. 미국 영어 원어민 발음에 근접한 한글 표기를 개발한 한글인글입니다. 오늘은 철자 T를 우리말 리얼로 발음하는 경우를 알아볼 텐데요. 이론적인 설명보다는 빈번하게 사용되는 사례들을 소개하는 방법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소개되는 사례들은 T 소리가 우리말 리얼로 발음되는 경우입니다. Pretty Fatty Later Better, latest, shortest, positive, native, total, capital, automatic, systematic, dating. Stating Putting Setting Dated Stated Ability Responsibility Battery Lottery Photo, potato. Get on, put on. Get out, put out. Date of, rate of. Put away, right away. 와라이 브라이 코러스 코 서러스 피크 에 레스토르 나레라 게릿 푸르 잇온 이제부터는 철자 t를 리으이 아니라 티으스로 발음을 하는 경우인데요 먼저 T의 강사가 오는 경우는 리얼이 아니라 티웃으로 발음을 합니다. Standard, extinguish. 그리고 T 앞에 C, S, P, F 등 자음이 붙는 경우에도 T 소리가 우리말 티웃으로 발음이 됩니다. Expected, interested, interrupted, lifted. 지금까지 사용 빈도가 높으면서 한국인들이 간과하기 쉬운 T 발음에 대하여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이 발음을 교정하시어 유창한 영어를 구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